안녕하세요. 제주빠빠입니다. 제주국제영어도시에서 자동차로 약 칠 분여 거리에 있는 산방산 조망이 잘 나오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소재지는 서귀포시 안덕면 덕수리이고요. 지목은 임야로 면적은 백팔십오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이고요. 계획관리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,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입니다. 도로는 폭 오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. 매매가는 유튜브 제목에 표기를 하겠습니다. 연락처는 공일공 삼삼일팔 오공팔팔로 연락 주십시오. 덕수리 전원주택지용 임야 백팔십오 평이 여기에 있고요. 형상은 거의, 어, 정사각형에 가깝습니다. 여기서 서쪽 방향으로, 어, 이 점 오 킬로미터 방향에 제주국제영어도시가 있고요. 사 킬로미터 지점에 오슬로, 약 삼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 제주신화월드가 있습니다. 평화로가 제주시 방향으로 평화로가 지나가고요. 가까이, 어, 좌측으로 가게 되면 모슬포로 가게 됩니다. 제주국제영어도시에서 서광리를 거쳐서 산방산 방향으로 가는 이 차선 도로를 따라오면, 어, 여기 덕수리 백팔십오 평에 도착하게 되는데요. 차량으로는 약 칠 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. 남쪽이 아래쪽이고요. 오른쪽이 동쪽입니다. 한라산이, 어, 동쪽에서 약간 북쪽으로 틀어져 있으니까 동동북쪽이고요. 산방산이 요 아래쪽 남쪽 방향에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 차선 도로가 산방산 가는 도로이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 약 백이십 미터 정도 오 미터 도로를 따라오면, 어, 전원주택지용 백팔십오 평이 있습니다. 주변에는 전원주택이 한 채, 두 채, 세 채, 네 채, 그리고, 어, 다섯 채가 있네요. 어, 다들 최근에 지어진 주택이고요.
필지를 보게 되면 남쪽 방향으로 앞집에, 앞집에 좀 가리었고요. 동쪽은 가림이 없고요. 북쪽도 가림이 없고 서쪽은 뭐 웬만큼 트여졌습니다. 그럼 계속해서 주변 환경을 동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